네, 며칠 전에 그 우리 수행자 한 분께서 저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삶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왜 삽니까? 인생이 열심히 살아도 왜 사는지 모르겠고 허무합니다. 왜 삽니까? 이렇게 질문했어요. 이거에 대해서 혜란이 글 좀 써줘 보세요. 도대체 왜 살아요? 삶의 의미도 모르겠고 왜 사는지를 알아야 살죠. 왜 살까요, 여러분? 돈 벌려고요? 출세하려고? 권력 얻으려고? 그게 아니라는 것쯤은 여러분 마음 안에서 반응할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권력의 정점에 서 있고 출세하고 이런 분들이 행복해 보이지 않거든요. 재벌 이 세들이 행복해 보이지 않고요. 이상한 일탈 행동을 하고 자살도 하고, 그렇죠? 우리가 보기에 대단해 보이는 분들이 삶을 이상하게 마감하는 경우도 많고. 삶은요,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래서 삶을 만든 거예요. 내 마음을 표현하고 상대의 표현을 들어주려고, 그 표현을 통해서 우리가 소통하려고 이 삶을 이렇게 존재하게 하고, 우리가 이렇게 지구별에 태어나서 여자, 남자, 응? 또 아무개, 개똥이, 응? 영순이, 철수 이렇게 이름을 갖고 이렇게 와서 이렇게 하려고, 철수한테는 철수야 이렇게 불러주려고. 그럼 걔는 또 철수 자기 이름 불리는 사람은 행복해. 영순아 이렇게 또 불러주고 다정하게 손도 이렇게 잡고, 화날 때는 막 삿대질도 했다가 막 소리도 질렀다가, 이런 모든 표현들을 하고 싶어서 왔어요. 진심으로 표현하려고. 마음으로. 그게 삶이고 그게 행복이에요. 표현할 때보다 마다 이 세상에 내가 있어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여러분, 슬퍼서 <laughs> 이렇게 울 때 내가 있어 이렇게. 왜? 여러분의 존재는요, 어떤 마음이 느껴질 때 그게 여러분이에요. 슬플 때는 슬픈 나예요. 기쁠 때는 기쁜 나예요. 화날 때는 화나는 나예요. 무서울 때 무서운 나예요. 창피할 땐 창피한 나예요. 춤추고 싶을 때 춤추고 싶은 나예요. 춤추는 나. 노래하고 싶을 땐 노래하고 싶은 나예요. 그걸 자유롭게 표현할 때, 한 번 표현할 때마다 내가 나를 자각해요. 아, 내가 여기 있네? 존재하네? 한 번씩 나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그 인정할 때마다 내가 행복해지고, 그런 표현을 통해서 세상과 사랑으로 소통하게 되고, 그렇게 자기를 인정하는 사람은 상대의 표현도 인정해줘요.
그래서 예전에 제가 미국 영화를 보고 정말 깜짝 놀란 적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저희 한국의 엄마 아빠들은요, 아이들이 막 장난을 치고 물감을 짜서 막 발로 밟고, 예를, 예를 들어 온 집안을 막 이렇게 생각해봐요. 벽지에다가 이렇게 물감을 칠해서 막 이러고 다니고 하면은 아이고 잘한다 이런 부모 별로 없거든요. 다 막어요. 막 큰일 났다고. 그런데 어떤 영화를 보다가 거기 부모가 아이들이 정말 물을 다 끼얹고 그 마당에서 홀딱 뒤집어 쓰고 막 이러는데 좋다고 막 웃어요. 그러면서 호스로 막 물을 뿌리고 손바닥에 물감을 묻혀갖고 막 벽을 막 찍는데 좋다고 박수를 쳐요. 그러니까 아이도 막 깔깔 박수치다 얼굴에 묻히고. 근데 그게 너무나 자유롭고 행복해 보였거든요. 우리와 이렇게 삶에 대한 태도가 다른 거예요. 그리고 아이가 혼자 한다고 그래. 어떤 물건을 들 때. 근데 하다가 자꾸 이걸 놓치고 넘어뜨리고 이렇게 하니까 지나가던 한국 어떤 남자분께서 이제 티비에 와서 한 말이에요. 자기가 보다 못해서 그걸 해주려고 하니까 그 딸아이의 아버지가 와서 하지 말라고, 내비두라고, 기다려줘야 된다고, 자기 스스로 할 때까지 내비, 내버려 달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한국 아버지가 충격을 받았대요. 자기는 한 번만 실수하면 바로 해준대요. <laughs> 근데 그 아이가 스무 번을 그렇게 넘어지는데 아버지가 내비두더래요. 아이가 도와줘요 할 때까지는 내비둔대요. 자기의 표현이니까 내가 했어가 중요한 거잖아요. 내가 했어. 봐봐, 세수대야 내가 들었지? 아이는 이거 한 번 하고 너무 좋은 거예요. 내 표현을 했어. 그런데 내가 이걸 완벽하게 못했어도 내가 한 게 중요한 건데 이걸 실수하니까 아버지가 똑바로 해준다고, 너 하지마, 가만히 있어, 이렇게 해줬어. 그러면 아무 의미가 없는 거야. 내가 한 게 중요하거든요. 사람은 내가 나 자신을 표현하려고 왔어요. 그리고 나 자신을 표현한 만큼 상대의 표현을 받아주러 왔어요. 그래서 지난번에 헤라티비에 어떤 제 수행자분이 들어오셔서 하는 말이, 학원 선생님인데 자기는 토론회, 토론을 하게 되면 너무 화가 난대요. 왜냐하면 자기랑 의견이 들리면, 틀리면 화가 나고 자기 의견을 얘기할 때 너무 힘이 든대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 존재를 표현하는 거에 너무 서투른 거예요. 억누르고 사는 거야. 내 마음을 표현할 때 상대가 나를 비난할까 봐 막 참아. 그래서 제대로 표현을 못해. 이런 사람은요, 상대가 어떤 표현을 할 때 듣기 싫어요. 화가 나요. 나랑 다르면. 나도 표현하지 못하고 있는데 네가 왜 표현해? 막어. 하지 마. 이런 마음 올라오죠. 미워하고 싫어하죠. 그래서 그 시간이 고문 같고 너무 짜증난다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얘기해 줬어요. 너도 네 마음을 인정하고 표현하고 상대도 표현하게 해줘. 그리고 다름을 인정해. 너는 장미꽃이니? 나는 백합꽃이야. 너는 빨가, 빨간색이니? 나는 검은색이야. 이렇게 인정해줘. 어떤 것도 맞거나 틀린 게 없고 그냥 우리는 달라. 그 표현을 그냥 들어주고 네가 표현해봐. 그랬더니 이 수행자분이 다음번에 했대요. 그랬더니 막 그 토론의 분위기가 너무 화기애애하고 깔깔깔깔 웃고 아이들이랑 너무 재밌었다고. 표현하는 자체가 행복이지 빨간색이냐 검정색이냐 파란색이냐 하나도 안 중요해요. 키가 큰가 얼굴이 이쁜가 지식이 많은가 지식이 없는가는 안 중요하단 말이죠. 어, 자기 표현하러 왔기 때문에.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요, 그거에 약해요. 특히 한국 사람들이. 어린 시절부터 부모가 그걸 많이 막죠. 아이가 표현하는 걸 가로막고 억누르고, 또는 어떤 표현을 했을 때 실수로 잘못 표현하면 화를 내죠. 아이들이 어린 시절에 그렇지 않습니까? 동네 나갔다가 꼬맹이들이 오빠나 누나들, 언니들하고 어울리다 보면 욕을 배우는 <laughs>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저 어렸을 때 기억나요. 저 우리 막내가 아주 어렸을 때예요. 세 살인가 네 살 때 아빠가 이렇게 그 직장에 출근하려고, 저희 아빠가 미술 선생님이었거든요. 출근하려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잠자리에서 이렇게 손만 내밀어서 이렇게 딱 손을 벌려요. 그러면 저희 아빠가 거기에 옛날에 일 원짜리 하나를 이렇게 딱 줘요. 그럼 일 원짜리면 그 사탕 세 개 들은 그거를 사 먹을 수 있었거든. 날마다 그걸 했어요. 근데 어느 날 호주머니에 동전이 없으신 거야. 그래서 아유, 오늘은 안 되겠다. 돈이 없어. 이러고 딱 돌아서는데 제 동생이 욕을 했어요. 이 욕을 해도 되는지 모르지만 방송용어는 아니지만 잘 먹고 잘 살아라 열여덟 놈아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그 표현이 너무나 어린애가 표현하니까 얼마나 웃겨요. 그러니까 저희 아빠가 막 웃으면서 너 어디서 배웠냐고 그랬더니 동네 오빠들이 그렇게 했대요. 자기가 그때 과자를 달라고 한대. 그래서 안 주면 잘 먹고 잘 살아 열여덟, 여기는 놈이 아니겠죠? 어, 뭐, 뭐, 뭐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그래서 그대로 한 거야. 저, 다행히도 저희 아빠는 마음이 너그럽고 귀여운 딸이니까 받아줬어요. 그런 표현을. 그런데 어떤 부모들 중에는 너 왜 그렇게 표현했어? 하면서 되게 혼내키거든요. 막 때린다거나 혼내켜요. 그러면 아, 표현하는 건 나쁘구나 움츠러들어요. 사실은 인간이 성장하는 과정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고 저한테 묻는다면 어떠한 표현이든 받아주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세상에서 제일 훌륭한 제자, 스승은 누구냐? 표현을 억압하고 살아서 마음이 너무 괴로운, 마음을 억압하고 살잖아요. 기쁨이 올라오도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기쁘다고 직장에서 승진했다고 아이고 얼씨구 이렇게 춤추는 분 봤어요? 대, 음, 좋으면서도 안 좋은 척하고 참아요. 그렇죠? 뭐 누가 죽고 막 너무 슬픈 일이 있다고 아이고 어떡해 막 우는 분 봤어요? 어른일수록 더 심하죠? 이렇게 참아요. 표현 안 하고 자기를 억눌렀던 에고들, 그 마음의 에너지가 축적돼서 무의식에 억압이 되죠. 억압되기 때문에 괴로운 거거든요. 마음 에너지도 에너지라 엄청 괴로워요. 그 괴로웠던 에고가 마음이 괴로워서 마음 공부를 찾아왔을 때 어떻게 표현해도 받아줄 수 있으면 그 참 좋은 스승이에요.
표현이 항상 이쁠 수는 없거든요. 왜? 너무나 억압하다 보면, 마음 에너지를 억압하다 보면 삐뚤게 왜곡되게 표현하는 에고가 많고 잘못된 표현, 미운 표현 하는 사람이 참 많거든요. 그걸 밉게 표현했다고 억압하면 어떤 표현도 못하게 돼요. 표현하면서 교정이 들어가는 거지. 누구도 어린아이가 처음부터 똑바로 걷는 애기는 없죠. 넘어지면서 또 일어나서 비틀비틀 걷다가 또 그렇게 배우면서 걷는 건데 표현도 마찬가지죠. 어린 시절부터 이미 배웠어야 되거든요. 어떤 표현도 허용받고 스스로 누르지 않으면서 표현하게끔. 그리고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그걸 하셨어야 되거든요. 괜찮아. 엄마 아빠한테 어떤 말을 해도 괜찮아. 표현하렴. 네가 어떤 사람이라도 괜찮아. 이렇게 해줬어야 되는데 부모님도 억압받고 자랐기 때문에 똑같이 말 잘 들어야 된다. 공손해야 된다. 그렇게 까불고 막 돌아다니면 너는 안 된다. 미움받는다. 교육이란 걸 시켜서 억누르게 되죠. 그래서 사람은 괴로워지고 발전이 없는 거예요. 화가가 자기 마음대로 진심을 담아서 막 표현해야 화풍이 늘고 훌륭한 화가가 되는데 그렇지 않고 자기를 억누르고 표현을 안 하는 화가일수록 어쩌, 어떻죠? 훌륭한 그림을 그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위대한 화가의 작품을 보면 위대하지 않은 사람들이 좋아하면 그리고 역사에 남으면 위대한 화가고요. 사람들이 그리 대중이 좋아하지 않아. 그리고 오랫동안 기억되지 않으면 그렇게 위대하지 않은 화가인데 그 차이가 뭔 줄 아세요? 화가의 마음이 진실되게 고스란히 전해지면 위대한 화가예요. 여러분, 뭉크라는 작가의 절규라는 그림 봤어요? 아름답지 않아요. 정말 이렇게 해골바가지 같은 얼굴로 이러고 있는데 <laughs> 그게 왜 유명할까요? 그 막 공포스럽고 절규하는 그 마음을 그냥 가감없이 예쁘게 보이려고 하지도 않고 감추려고도 하지 않고 솔직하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진실된 자기 마음을. 마음을 고스란히 표현할 때, 진실로 표현할 때 여기에 위대성이 있고 예술성이 있는 거죠. 인간의 삶이 예술적이 될 때는 여러분이 자기 마음을 진실하게 그대로 전할 때 거기에서 그 위대성이 있고 여러분 삶이 아름답고 감동적이고 영화와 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못하는 이유, 너무나 표현을 억눌렀거든. 그러면서 표현을 억누르면서 내 삶이 표현하기 위해 존재한다는 걸 모르는 에고는 어떤 목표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 부자가 되는 거야? 출세하는 거야? 권력을 갖는 거야? 남을 지배하는 거야? 엉뚱한 목표를 정해놓고 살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열심히 사는데 자기를, 자기의 존재를 표현하지 못하는 에고는 불행하게 자기 표현을 한번 해보지 못하고 쓸쓸하게 죽는 거예요. 행복하지도 못하고 끝내는 자기가 그토록 원했던 깨달음의 삶에 도달하지도 못하고 죽어버리는 거죠. 삶은 여러분 어떻게 살아야 되나 생각하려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어떤 목적이 있어서 돈을 벌고 출세하기 위해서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자신의 존재를 표현하려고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존재든 위대하다는 걸 표현하려고 하는 거예요. 위대하다는 여러분 어떤 위대한 것을 꾸며서 표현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 표현하면 위대합니다. 여러분이 위대해지지 않는 이유는 포장하기 때문이에요. 가식으로. 있는 그대로, 열등하면 열등한 감정 그대로, 수치스러우면 수치스러운 감정 그대로, 기쁘면 기쁜 감정 그대로, 두려우면 두려운 감정 그대로 표현하고 그 표현이 이게 바로 나야 당당하다면 여러분 위대한 존재죠. 인간 존재 하나하나는 다 위대합니다. 그 위대성을 가리는 건 자기를 억제하고 표현하지 않고 또한 자기 자신이 분별심으로 좋다는 부분만 표현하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거는 좋지 않은 부분이야, 미운 모습이야 하는 거 억제하고 할 때 우리 삶의 위대성은 훼손되고 삶은 더 이상 감동이 아니고 아름답지 않고 여러분의 삶이 왜 여기 있는지 빛바랜 삶이 되면 퇴색이 되고 의미를 잃어가는 거죠. 마음 공부는 깨어나는 거예요. 자기를 더 이상 억누르지 않고 자기 속에 있는 어떤 마음이든지 표현하고 그리고 상대의 표현을 그건 잘못됐어, 틀렸어 억누르지 않고 인정해주고 하면서 서로 자기 존재를 인정하고 상대를 인정해주면서 스스로 얼마나 위대한지 우리 내면에 있는 신성, 위대성, 인간의 위대한 존재의 존엄함을 찾아가는 게 바로 마음 공부죠. 삶은 그 과정이고요. 자기를 표현해서 완성해가는 과정입니다. 신의 몸짓으로 표현할 때까지, 표현할 수 있을 때까지 인간의 불완전한 몸짓을 거침없이 표현하면서 가는 길이 삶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삶은 머리로 따지거나 생각하거나 목표하는 것이 아닙니다. 온 몸과 마음으로 느끼고 표현하고 그리고 자신의 존재의 위대함을 알아가는 과정이죠. 삶을 끌어안고 고통도 끌어안고 자기 존재의 못난 부분도 끌어안고 열등하고 수치스러운 부분도 거침없이 당당하게 내보여줄 때 삶은 아름답고 위대하고 감동적입니다. 아직도 삶의 의미를 모른다는 분들, 내가 표현하지 않고 있음을 깨달으십시오. 그리고 표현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표현해 보세요 하면 대부분 질문하죠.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지금 그렇게 해요. 저한테 물었잖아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을 때 궁금하면 그렇게 물으시면 되고요.
어, 화가 나면 화난다고 얘기하시면 되고요. 미우면 밉다고 하시고요. 기쁘면 너무 기쁘다고 얼쑤하고 춤을 추시고요. 그렇게 표현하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그러겠죠. 나 그렇게 하고 사는데요? 정말 그렇게 하시고 사는지 가만히 살펴보세요. 날마다 눈치 보면서 살았을걸요? 내가 이렇게 말하면 쟤가 미워하겠지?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일이 잘못되면 어떡하지? 내가 화를 내면 큰일이 나지? 내가 두려워서 떨면 쟤가 나를 무시하겠지? 끊임없이 자기를 억제하는 마음이 돌아갔을 거예요. 한번 잘 살펴보십시오. 그 마음을 알아차리고 그 마음에서 해방되는 길이 바로 마음 공부죠. 혼자서 노력하시다가 안 되시면 한번 마음 공부를 체험해 보세요. 마음 공부 안에서 본인 자신을 속박한 사슬을 끊고 위대한 자신을 표현하는 삶이 멋지고 아름다운 삶입니다.